강경한 회장님의 이임사를 듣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먼저 이번에 제1대 통합 광주광역시 레슬링협회 회장님으로 취임하신 김선광 회장님을 진심으로 축하를 드립니다.
18년 4월 17일 보성 농구 레슬링 자랑스럽습니다. 그리고 1978년 성원전문대학교 경영학과를 졸업하셨고 2008년 한국생산성본부 최고경영자과정 수료, 2009년 조선대학교 경영자과정 수료, 2014년 전남대학교 최고경영자과정 수련. 경력사항입니다. 1985년 대성산업 설립 대표이사, 1997년 주식회사 대성포장산업으로 법인 전환했고 2007년 광주광역시 레슬링협회 현 부회장, 그리고 2012년 광주전남 경합경총이사님 하시고 사단법인 장애인 먼저 실천운동본부의 이사님이시며 2013년도에 광주지방검찰청 조정위원으로 계십니다. 먼저 대성포장산업을 소개합니다. 1985년 4월 20일 대성산업 설립을 하였습니다. 정말 큰 기업, 조남도 너무 멋있죠. 김섬선하시고 그 다음에 많은 사람들에게 빛을 발휘하시는 대성산업을 설립하셨습니다. 2000년 중소기업인 수상, 2006년 산업자원부 장관 수상, 그리고 2010년 유망 및 수출 중소기업 선정, 2013년 수출무역인 시장상 표창, 농림축산부 장관 표창, 2014년 500만 불 수출탑 수상, 2014년도 국무총리 표창상, 2015년도 자랑스러운 DS팩 주식회사를 설립했습니다. 김선광 신임회장님을 모셔서 취임사로 이어집니다. 박수 부탁합니다.
야외에서 이렇게 이취임 한다고 이야기해놓고 얼마나 걱정했는지 모릅니다. 근데 오늘 진짜 천고마비의 계절이라더니 정말 날씨 좋습니다.
제가 고등학교 1학년 때 운동을 시작해갖고 43년 만에 광주 레슬링협회 회장이 됐습니다. 굉장히 긴 시간인데요. 어떻게 보면 굉장히 짧은 시간이기도 합니다. 뭐 여러분들 중에 43년 만에 광주 레슬링협회 회장 되신 분 손 한번 들어보십시오. 혹시 계세요? 아, 제가 최초군요. <laughs> 하여튼 오늘 많은 분들이 저를 참석해 주시기 위해서 나오셨는데요. 정말 감사드립니다. 오늘 또 특히 뭐 천고마비 계절을 제가 두 번째 이야기하고 있는데요. 또 거기다가 토요일입니다. 근데 다 약속들도 있으시고 약속 없으신 분들은 단풍을 보러 산에 가셨을 거인데 이렇게 오셔가지고 정말 영광입니다. 감사드립니다. 저는 힘들어서 일하기보다는 남이 이렇게 일구는 과일을 따먹기를 좋아합니다. 그 전국체전에서 우리 레슬링 선수단을 데리고 가서 2등을 하고 왔습니다. 이거는 20년 만에 처음이라고 돼요. 감사합니다. 이 20년 만에 처음을 저는 손 안 대고 코푼 거예요. 그 전에 우리 최경수 부회장님도, 아니 그 회장님도 계시고요. 또 강경환 회장님이 열심히, 그리고 우리 그 임원들이 똘똘 뭉쳐서 일궈놓은 걸 저는 정말 가을, 이 좋은 가을에 과일을 따먹었습니다. 감사드립니다. 앞으로도 전 회장님들이 일궈놓으신 이 축복을 영원히 간직하면서 여러분들이 열심히 운동할 수 있도록 제가 최선을 다해서 우리 레슬링 하신 분들을 최선을 다해서 열심히 보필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밑으로 서시고 위로 서시고 가능하면 여자분이 앞쪽으로 서시고, 그리고 대성포장산업 광주광역시 레슬링 화이팅! 화이팅!